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미 하원이 무기대여법을 통과시킴에 따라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무기 지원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1세대 스텔스 전폭기인 록히드 F-117 Night Hawk 17대를 보내주기로 했는데 이 가운데 3대가 폴란드 포즈난 공군기지에 도착했습니다. 미국의 개입 강도를 확 높였습니다. F-117은 우크라이나가 지척인 폴란드에 배치되는데 바로 공습 임무에 투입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합니다. 우크라이나 공군 파일럿이 이 기종을 다루는 법을 교육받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F-117은 사실상 퇴역한 단좌, 쌍발 엔진 스텔스 전폭기입니다. F는 보통 공중전이 가능한 전투기를 의미하지만 F-117은 지상 폭격용으로 사용됐습니다. 속도는 마하 0.9로 아음속입니다. 베트남전과 욤키푸르 전쟁에서 미제 전투기가 소련제 지대공 미사일에 격추되는 사례가 빈발하자 미국이 개발해낸 스텔스 전폭기입니다. 미국의 최초의 스텔스기라고 개발을 했지만 그 원천 기술은 구소련의 수학자 이론에서 영감을 받았다는 점이 특이합니다. 1964년 구소련의 수학자 표트르 우핌체프는 항공기를 포착할 때 레이더 반사는 항공기의 크기가 아니라 전체적인 형상에 달렸다는 이론을 발표했었습니다. 회절 물리학 이론에서의 첨단파 방법론이란 논문을 발표해 전세계 항공업계에 파란을 일으켰습니다. 러시아는 예나 지금이나 수학, 물리학, 화학 같은 기초과학의 강국입니다. 상용화가 덜 됐을 뿐 미국과 서구가 무시할 만한 나라가 아닙니다. 러시아가 레이더 기술, 방공망이 강한 것은 이 같은 기초과학에 기인합니다. 항공기가 어떻게 레이더에 포착되는지의 원리가 이론으로 설명이 되자 미국이 여기에 착안해 개발한 게 F-117입니다. 1981년 처녀 비행을 한 F-117은 1988년에야 대중에 공개됐습니다. F-117은 여러 차례 실전에 투입됐습니다. 1991년 걸프전, 그리고 1999년 유고슬라비아 내전에서 사용됐습니다. 유고 폭격에 동원됐을 때는 한 대가 소련제 지대공 미사일 SA-3에 맞아 격추되게 됐습니다. 지대공 미사일 자체는 낡은 기종인데 레이더로 잡은 겁니다. 스텔스이긴 하지만 폭격을 위해 무장창을 열 때 레이더에 탐지됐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사라진 유고슬라비아, 정확히는 세르비아에 대한 나토의 무차별 폭격에 동원된 전폭기입니다. 당시 격추된 F-117 파편을 중공에 수거해 스텔스 전투기 개발에 사용한 일화도 있습니다. F-117은 F-22 스텔스 전투기의 등장으로 2008년 4월에 퇴역했습니다. 그러나 퇴역 이후에도 여전히 쓸만하기 때문에 실전 투입이 가능한 상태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생산한 F-117은 59대입니다. 여기서 17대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하는 것은 상당한 분량입니다. 폴란드에 배치는 하지만 미군이 직접 운용할지 아니면 우크라이나 공군이 운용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미확인 보도에 따르면 미국은 우크라이나에 M270 MLRS를 인도하고 추가로 M142 하이마스의 제공도 검토 중입니다. 하이마스는 젤렌스키가 콕 집어 제공해달라고 한 무기입니다. 젤렌스키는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전역에서 밀리고 있다면서 러시아군을 격퇴할 중화기를 달라고 요구한 바 있습니다. 하이마스는 전천후 기동 포병 시스템으로 사정거리 70km의 6개 로켓 또는 사정거리 300km의 에이태킴스 전술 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또 72문의 M777 155mm 곡사포와 14만 발의 포탄 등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이들 무기로 개활지인 돈바스에서 러시아군의 전차 부대를 격퇴한다는 계획입니다. 미국은 주방위군 소속의 M113 장갑차 200대를 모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M113은 APC, Armored Personnel Carrier로 보병 수송 장갑차, 전장의 택시라고 부르는 차량입니다. 기관총을 장착하고 보병을 운반하는 장갑차로 현재 각국에서 운용되고 있는 보병 전투차와는 개념이 다릅니다. 1960년대 베트남전에서 다량으로 사용된 노후 장비입니다. 한국의 맹호부대도 베트남에서 사용한 지금 기준으로 보면 골동품입니다. APC에서 좀 진보된 개념의 장갑차가 ACV, Armored Combat Vehicle입니다. M113의 무장과 장갑을 좀 강화한 타입인데 유럽의 여러 중소국가에서 아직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덴마크도 미국과 함께 자국군이 보유하고 있는 일부 물량을 우크라이나에 보내기로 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퇴역 무기 또는 퇴역이 임박한 무기들의 집하장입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의 무기를 마구 지원하자 젤렌스키는 사기가 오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미 하원이 통과시킨 Ukraine Democracy Lend-Lease Act에 따른 무기 공여는 공짜가 아닙니다. 보다 못한 러시아 국가 두마의장 비아체슬라프 볼로딘은 무기 대여법은 절대 공짜가 아니며 우크라이나인들의 미래 세대들이 두고두고 갚아야 할 빚이 될 것이라고 충고했습니다. 대여한 무기는 나중에 돈을 내야 한다는 조항이 명기되어 있다면서 우크라이나는 미국 방산업체의 이익만 여러 배 불려주는 짓을 하지 말라고 촉구했습니다. 비아체슬라프 볼로딘은 2차 대전 때 소련의 경험을 설명했습니다. 당시 무기 대여법으로 큰 도움을 받긴 했지만 나치 독일군을 물리친 결정적인 힘은 러시아인 2,700만 명의 목숨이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끝난 뒤에도 몇십 년 동안 무기 대여법에 따른 비용을 상환하느라 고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백금과 금, 목재 같은 현물로 미국에 갚았는데 그게 61년이나 걸렸다고 말했습니다. 2차 대전의 빚이 2006년이나 돼서야 해결됐다는 겁니다. 미국의 무기 대여법은 돈놀이용 대출로 우크라이나의 미래 세대까지 빚의 구렁텅이에 몰아넣는 것이니 가벼이 보지 말라는 충고였습니다. 한편 리즈 트러스 영국 외교부장은 나토가 글로벌화 돼야 한다면서 러시아와 중공에 대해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그녀는 3년 전 블라디미르 푸틴은 서구의 리버럴리즘은 죽었다. 작년에 시진핑은 서구가 쇠퇴하고 있다고 말했는데 2022년 4월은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러스 외교부장은 이제 나토는 유럽 대서양의 안보는 물론이고 인도 태평양의 안보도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2차 세계대전과 냉전 이후에 수립된 국제질서는 이제 작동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나토는 지정학을 새롭게 추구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이 주도하는 블록은 중무기와 전차, 전투기를 우크라이나에 더 보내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중공이 룰을 지키지 않으면 러시아와 같은 취급을 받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트러스는 중공을 언급하면서 타이완 같은 민주국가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언급하면서 타이완과 중공을 지적했습니다. 러시아와 중공을 완전히 같은 진영으로 간주하고 나토가 유럽뿐만 아니라 아시아 태평양 지역으로도 전선을 확대해야 한다는 주장으로 해석되기에 충분했습니다. 타이완으로서는 우방이 도와준다고 하니 반가울 수는 있어도 우크라이나와 연장선상에 거론되는 점만큼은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에 대항하는 우크라이나를 무장시키는 것처럼 중공의 위협을 받는 타이완도 무장시켜야 한다는 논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리즈 트러스 영국 외교부장이 중공 타이완을 거론하자 중공 외교부는 발끈했습니다. 나토의 동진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는지 반성해야 한다면서 유럽을 엉망으로 만든 것도 모자라 아시아 태평양 지역, 나아가 전 세계를 난장판으로 만들 셈이냐고 비난했습니다. 한편 타이완 외교부장 우자오쇼는 4월 23일 키예프 시장과 화상대화를 하면서 키예프시에 추가로 800만 달러를 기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타이완은 이미 전쟁이 시작된 직후부터 여러 차례 걸쳐 많은 지원을 했습니다. 27톤의 의료물자를 폴란드 내 우크라이나인들을 위해 보낸 데 이어 650톤의 인도적 구호물자를 직접 우크라이나에 제공했습니다. 현금으로는 키예프시와 6개 의료기관에 800만 달러를 포함해 모두 3,300만 달러를 기부했습니다. 이 가운데 2천만 달러는 폴란드, 체크, 슬로바키아, 헝가리, 발트 3국에 머무르는 난민들에게 보냈습니다. 물론 우크라이나 외교부의 감사 대상국 명단에는 빠졌습니다. 3억 달러를 기부한 일본에 대해서는 뒤늦게 영상에 저팬이란 자막을 추가해줬습니다. 타이완에서도 예외 없이 우크라이나 지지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인들은 타이완에서도 우크라이나 사태는 남의 일이 아니라면서 감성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사실 남의 일이 아닐 수도 있고 남의 일일 수도 있습니다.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미국과 서구 세계는 우크라이나 인상을 타이완에 각인시키려 애를 쓰고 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군이 용감하게 강력한 악의 세력 러시아를 격파하고 있다는 이미지를 주려 하고 있습니다. 서구는 타이완도 제블린이나 스팅어 같은 무기로 중공군을 격파할 수 있는 자신감을 가지라는 식으로 타이완과 우크라이나를 일체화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타이완에 대한 지지는 긍정적이지만 이를 우크라이나와 연계시키는 것은 감성적, 정서적인 불안 요소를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결코 좋은 조짐은 아닙니다. 나토가 이제 우크라이나처럼 타이완도 무장시켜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오면서 양안 정세는 더욱 불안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